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사랑하는 대한애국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대한애국당이 광화문 광장에 텐트를 친 지가 이십삼 일째 됩니다. 지금도 좌파의 이상한 목사 이 떼거리들이 스무 명이 와가지고 텐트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한번 붙어보자 이거예요. 대한애국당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박근혜 대통령서 불법 거짓 탄핵될 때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무효라고 태극기만 들고 저 흉악한 경찰과 맞섰던 그 애국열사들이 다섯 분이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아홉 분이 행방불명 인사불성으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이런 여섯 분이 수십 방울을 꿰매는 부상자들이 속출하고 일흔여섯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묻어버리듯이 탄핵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그날을 묻어버리듯이 애국열사 다섯 분의 죽음과 그분들의 부상을 다 묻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거짓인 겁니다. 지금까지 공권력에 의해서 첫 집회, 집회에서 다섯 사람이 그것도 대낮에 공권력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경우는 대한민국 역사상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진실을, 이 진실을 묻고 그냥 경찰이 묻는다고 묻어집니까? 박원순 안전대책본부장인 박원순이가 그것을 묻는다고 해서 묻어집니까, 여러분? 좌파들이 죽었을 때, 좌파들이 자살했을 때는 그들은 전 세상을 뒤집었습니다. 그런데 저항하지 않고 오로지 태극기 하나만 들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무효라고 외쳤던 이 억울한 다섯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보수우파 태극기 애국 동지들이 이분들의 원을 풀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고, 그것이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고, 그것이 바로 미래를 생각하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분들의 넋을 달래고 이분들에 대한 이 진상규명을 통해서 책임자 처벌을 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진상규명에 대한 얘기는 대한민국 땅에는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도대체 무엇이 그렇게 두렵습니까? 이 진실 밝히는 것이 그렇게 두렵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그들에 의해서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에 의해서 억울하게 탄핵 대신 박근혜 대통령이 또다시 언론에 오르내리는 것이 두려운 겁니까, 여러분? 이 년 지나서 칠백구십 일째 이상 옥중투쟁을 하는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도 두렵습니까? 검찰에서 자료 흘려가지고 조직적인 편집을 통해서 최순실이 말을 듣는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아직도 그렇게 국민을 속이고 속입니까? 무엇이 그래 불안하고 무엇이 그래 그들한테 박근혜 대통령이 무서운 존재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그들이 말하는 촛불혁명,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혁명분자들, 그들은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대한민국의 정통성이 없는 문재인 정권이기 때문에 정통성을 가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유민주주의의 자유자 빼버리고 촛불혁명을 헌법에 집어넣으려다가 다 깨졌잖아요. 그들이 정권 잡자 말자 왜 촛불혁명을 헌법에 집어넣으려고 그랬겠습니까? 언젠가는 그들의 거짓이, 그들의 업무가, 그들의 기획이 다 탄로나기 때문입니다. 이 년 지난 지금 동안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 한 푼 받은 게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권력 남용한 것도 없어요. 제삼자 뇌물뿐만 아니라 그들이 말하는 묵시적 청탁도 받은 것이 없는 대한민국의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검찰이나 특검에서 제목을 달지 못하니까 인간이 무능했다고 최순실한테 조종당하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매도하고 편집해가지고 짜집기로 국민들을 또 속이고 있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의 마녀사냥을 믿으십니까? 아직도 저 검찰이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업무를 믿으십니까? 민주노총에 장악된 언론 방송들의 이야기를 아직도 믿고 계십니까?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들, 좌파들은 자기들이 갈 길을 가는 거예요. 우파가 문재인 저 새빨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려면은 황교안 같은 그런 사람으로는 싸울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도대체 아까 홍문종 의원 말씀 잘하시대. 오일팔 얘기하면 사과하고 세월호 얘기하면 사과하고 또 이번에 무슨 얘기했더니 또 사과하고, 그러면은 멀쩡한 장군 영창에 집어넣은 놈들은, 죄 없는 군사령관 김재수 사령관을 자살로 몰고 간 놈들은, 조진래 의원이 검찰 조사 받다가 자살한 사건은, 변창훈 검사가 자살한 사건은 그들은 잘못했다고 한마디라도 얘기했습니까 여러분? 그들은 애국 국민들한테 이 애국자 우파들을 자살로 몰고 가고 이십 년 삼십 년 때리고 감옥에서 죽도록 만드는 그들은 우파 국민들한테 한 번이라도 사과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야당 보고, 그것도 제일 야당 보고 이해찬이라는 자가 도둑놈이라 하는데도 멀뚱멀뚱 눈만 뜨고 있고, 청와대에 멀뚱멀뚱 눈 뜨는 놈하고 자유한국당에 멀뚱멀뚱 눈 뜨는 놈하고 똑같은 인간들 아닙니까 여러분? 도대체 누구를 누가 와서 하겠다는 겁니까? 그들은 사람이 죽든 말든 막 하고 있는데 여기는 말 한마디 하면 사과하고 말 한마디 하면 사과하고, 그것은 이 새빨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울 수 없는 연약한 야당, 연약한 우파로는 이들을 몰아낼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탄핵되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대한민국의 버러지 같은 이 용기 없고 비겁한 행동하지 못하는 보수 정당은 끝장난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그들에게 기대를 가지십니까? 아직도 자유한국당 그들에게 기대를 가지고 그들이 스스로 문재인을 몰아내준다고 믿으십니까? 선거를 통해서 이기자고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선거에서 지리라고 봅니까? 아직도 대한애국당 보고 분열하지 말고 자유한국당하고 합치라 그래요. 보수의 가치, 대한민국의 정체성, 우파의 가치를 지키는 그 집안이 종갓집 아닙니까? 다 배신하고 나라가 망하고 헌법이 무너지고 삼권 분립이 다 무너졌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고 두더지 새끼들 같이 고개 숙이고 있는 그들이 종가의 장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백이십육 차 동안 한 주도 쉬지 않고 태극기를 들고 자기 돈 써가면서 모였던 애국 국민들이 그것이 용납이 된다고 보십니까? 대한애국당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스스로 자립하고 스스로 자생하고 스스로 자강하는 그러한 정당이 바로 대한애국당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는 이 좌파 독재 정권하고 전면전을 선언하고 민노총과 전면전을 선언하고 전교조와 전면전을 선언하는 그러한 용기 있고 행동하는 우파 정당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동기들이여, 이제 태극기를 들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애국 동기들이여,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비겁하지 맙시다. 굴종하지 맙시다. 대통령을 구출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날까지 다 함께 투쟁하자! 주사파 무리들이 있는 친북 종북 세력들이 있는 광화문으로 가자! 광화문으로 진격하자! 감사합니다.
모두.